강원도 철원이에요. 백마고 지역까지는 2km 남았으니까 86km면은 강원도 철원의 백마고 지역을 올 수 있다. 어이구. 백마고 지역 도착했어요. 여기에서 이제 잠깐 쉬었고요. 이제 노동당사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야 돼요. 와, 엄청 춥다. 와, 추워. 아, 조금 있으면 이제 자켓 입어야겠다. 바로 앞에 노동당사가 보이는데 공사 중이네. 아, 노동당사는 지금 공사 중이네요. 보수공사.
지금 쉴 때마다 쉴드를 한 3번, 4번 닦은 것 같은데. 그러면 어딜 가나 가을 라이딩이 대부분이 그런 것 같은데, 날파리, 그 다음에 벌, 잠자리. 잠자리는 정말 아프죠. 진짜 총에 맞은 거 마냥 빵! 아! 진짜 아픈데. 나중에 제2 땅굴도 가봐야지. 뭐야, 여긴 벌써 벼베기가 끝났네? 강원도 진짜 빠르다. 철원은. 파주는 아직도 초록색인 것 같은데. 와, 빠르긴 빠르다. 노동당사에서 고석정까지는 대략 10km, 그러니까 한 15분 안팎인 것 같아요. 엄마, 엄마, 엄마? 뭐야. 여기 공사하네? 허허, 일로 가야 되네. 어우, 차가 조심. 이렇게 돌아서 가야 돼요. 이렇게 갈 수 있나 보다. 어우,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다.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길 공사하고 있을 줄은 몰랐네. 맞네요. 저쪽 공사하네. 에휴, 뺑 돌아왔네. 할리를 타면서 별의별 일 진짜 많았네. 생각해보니까 헤드라이트가 떨어지는 분 계셔, 기어도구가 빠져, 클러치가 끊어져, 번호판이 떨어져. 그러고 보니까 이중 3개는 영호 형님인데? <laughs> 물론 지금은 이제 바이크 팔고 아프리카 트윈을 타시는데, 아, 진짜 나이트로드 진짜 사건 사고 많았던 바이크인데, 아, 근데 직발은 진짜 죽여요. 나이트로드가 엔진이 1300cc 수냉 엔진인데 포르쉐랑 같이 합작으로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그런지, 와, 직발 머신입니다. 진짜 드래그 머신. 저보다 빨라요. 근데 코너만 만나면 사라져. <laughs> 가뜩이나 D타이어도 260인가 300인가 올리셔가지고 코너를 눕지를 못하니까. 자, 여기서 고석정까지 딱 찍고 집으로 돌아가면 딱 200km입니다. 왜냐하면 벌써 아까 좀 돌아와서 105km인데 고석정까지 오면은 거의 100km예요. 그러니까 잘만 오면 48도 한 번에 올 수 있는 거리예요. 이제 갈 때 저쪽에서 이제 기름 한 번 넣고 그리고 출발하면은 집에 갔을 때 딱 이제 집 앞에 있는 주유소에서 기름 넣으면 되고, 예전에 아이언 탈 때도 거의 집에 다 와서 문산쯤인가 그쪽에서 기름 한 번 넣거든요. 맨날 시내 주행만 2년 동안 2300km 밖에 안 탔는데, 그럴 때는 고급유 넣어도 95km에서 막 불 들어오고 연비가 하도 안 좋으니까 시내만 타니까 이렇게 한번 여기까지 왔다 가니까 한 175km? 거의 180km는 타더라고요. 왜냐하면 아이언이 12.9리터잖아요. 근데 스트리트 밥이 13.2리터예요. 그러니까 0.4리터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스트릿 밥이 순정 상태로 200km를 타거든요. 그리고 불이 딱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아이언이랑 스트릿 밥이랑 탱크 사이즈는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난다. 와, 오늘 무슨 날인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사람이 와, 진짜 많아요. 코로나 사태 맞나? 싶을 정도인데?
이제 이쪽으로 가면 고석정인데, 예전에 모토르 파주투어 답사를 제가 혼자 왔었는데 2월? 2월에 왔었죠. 2월인데도 날파리랑 모기 같은 게 되게 많았고, 지금 보시면 비벽 부분이 이제 얼음으로 폭포가 온 것처럼 그랬었거든. 아, 지금 통제하네요. 근데 어떻게들 올라가신 거지? 통행을 금지해놨고 아마 사람들이 절로 가는 거 보니까 저쪽 계단으로들 내려가시나 봐요. 여기서 밥 먹으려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먹기가 힘들겠네. 이쪽으로는 갈 수 있게 해놨나 보네. 예, 이쪽으로는 내려갈 수 있어요. 하지만 난 안 내려갈 거야. 힘드니까. 봤죠? 고석정에서 바로 출발하면은 95km 밖에 안 되는 거. 이러다 보니까 200km면은 충분히 집에 갑니다. <laughs> 밥은 그냥 엄마 가게 가서 먹어야겠어요. 어차피 집에 가게 가면 이제 6시니까 한 2시간만 참고 달려보죠 뭐. 처음 여기 올 때 키로수는 아무래도 두 군데를 찍고 오니까 거리는 먼데, 지금 고석정에서 집으로는 바로 갈 수 있는 거리로 뜨니까 확실히 짧아요. 그러니까 집에 가면 200km인 거죠. 해가 저물고 있어요. 아, 난 저런 직벽이 너무 멋있더라. 아, 저기 또 캠핑 할 수 있는 데가 있네.
아, 멋있다. 야, 여기에요. 제가 일로 오고 싶어 하는 게. 저게 임진강 주상절리인데 여기 캠핑 많이 해요. 캠핑하는 건 좋은데 쓰레기들은 좀 잘 좀 치워주시고 갔으면 좋겠어요. 너무 쓰레기를 막 버려. 아, 멋있어. 아, 눈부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편집 잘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